그 동경하고 있을 때는 별이 막 반짝반짝 엄청 빛나는데 그거를 딱 손에 잡기 전 순간까지만 딱 아름답고 만약 그 원하는 별 잡았을 때는 아름답지 않은 것 같아.
아, 근데 난 항상 막 반성, 반성은 되게 잘해. 근데 실천을 안 해갖고 항상 그 자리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거야. 왜, 왜 진짜 고삼? 딱 들어올 때부터 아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지 딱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그 상태야. 어, 이제 달려야 돼.
음. 그러면은 우리 모두 아 일단 그럼 가까운 목표로 해서 지금의 목표는 대학이잖아. 어디를 가고 싶어?
어, 일단 수시, 인서울 수시에 붙는 것
만약에 붙는다면 어떨 것 같아 느낌이?
완전 좋지. <laughs> 왜 인서울, 인서울 갔는데 딱 붙자마자 폐인 될 거야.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다가.
그럼 만약에 떨어지면 어떨 것 같아?
떨어지면 굴리겠지. <laughs> 어떡해. 아, 그러면 몰라. 수능 봐야지.
아, 다 떨어지면
그럼 어떡해. 그러면 재수 준비해야 돼. 나는 막 되게 그런 건 원대한 꿈 막 이런 건 없거든. 막 어느 기업의 짱이 돼야겠다, 최고가 돼야겠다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거기에 어느 정도 이렇게 부합해가는 그런 게 되고 싶은데 그리고 이 꿈을 정한 게 내가 이렇게 막 진지하게 생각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맨 처음에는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싶었는데 모르겠어. 아직도 하고 싶은 거 같긴 한데 일단
차차 정해가는 거니까.
모르겠어. 거기서 내 나름대로 뭐 의미 있는 걸 하겠지? 일단 가면.
뭐 나는 이런 거를 중요시한다. 뭐 어.
아, 중요시 않는 거? 뭘 할 때? 뭐 결정해야 될 때? 그럴 때, 아, 이게 윤리적으로 <laughs> 맞는 건가? 아니면 이게 뭐 정치적으로 괜찮은 건가? 이런 고민을 항상 하면서 모르겠어. 항상 그냥 내가 하는 게 올바른 일인가? 그런 거 생각하는 거를 중요시하는 것 같아.
일 등 해본 적 있어? 중학교 때나?
당빠, 당빠.
응? 고등학교 때도 있구나.
그럼. 근데
어, 그러면 일 등 했을 때 느낌은 어땠어?
진지하게 어떨 땐 당연함. 근데 그래도 성취감.
아, 그럼 성취감을 위해서 계속 일 등을 하는 거야?
성취감을 위해서 능동적으로 한다기보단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수동적으로 하는, 성취감을 위해서 한다고는 생각 안 해. 내가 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건 내가 능동적으로 한다고 생각 안 하니까. 경영을 하는 게 꿈인데 정말 크게 봤을 때는 재단 설립. 되게 경영을 하고 싶은데 이런 회사 같은 데 들어가서 하면 뭔가 좀 경영을 해도 소극적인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경영을 하- 하려면 나의 재단을 설립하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일단 목표는 그래. 우리가 공부를 하고 이렇게 노력하는 건 올라가는 거잖아, 말 그대로. 그런데 그 올라가는 게 힘들면 휴식을 할 수도 있고 자아성찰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또 다른 자기 발전을 위한 거라 생각해. 또 다른 나의 목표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거는 내려간다라기보다는 조금 올라가거나 좀 휴식 상태. 그리고 이제 내려가는 거는 좀 어, 타락의 길 같은. 고삼에서 생각하면 이제 저기 걷잡을 수 없는 나락의 세계로 가는 그런 거라 생각해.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고삼이 정말 별거 아니라 생각이 들어. 나는 고이 때까지만 해도 아, 고삼 되면 정말 피 말리겠구나 이러면서 겁나하곤 그랬는데 생각해보면 그렇게 치열하지도 않은 것 같고, 물론 한다곤 하지만 근데 그래서 그런 걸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수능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고등학교 오기 전에는 뭐 근데 난 성적에 성적이 거의 우- 거의 대부분이라 일 등에 관한 건. 근데 뭐 그렇게 큰 저건 없었던 것 같아. 일 등을 했을 때에 어, 왜냐면은 아 그런 건 있었다. 일 등은 별로 상관이 없었고 나는 전교권 어 전교권에 대한 그런 미련이 있었지. 그냥 나는 항상 부모님의 그냥 자랑거리였어. 항상 뭐, 아, 이번에 일 등 했고, 뭐, 이번에도 우리는 저런 걸 했어. 학교에서 특반같이 전교 이십오 등 안에까지를 영교시를 시켰어. 근데 이제 그 영교시에 들어간다는 거가 제일 우리 엄마 아빠는 제일 자랑거리였지. 음.
그러면 그런 거, 그러니까 너 지금 최종 꿈이 뭐지? 목표가?
나의 최종 꿈은, 어, 어떻게 보면 한비야 같은 사람이 되는 거야. 내가 평생 동안 상담했던 그때는 이제 어른이 돼 있을 그 청소년들이 다 같이 내 임종을 보러 와서 서로 그냥 막 슬퍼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서로 오랜만에 만나서 되게 축제 같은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내가 정말 떠나는 딱 그 순간에는 어, 내가 사랑하는 교회 사람들과 우리 교회 동기들, 그리고 내가 상담해줬던 친구들, 그리고 지금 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와가지고 <clears throat> 나를 위해서 기도해줬으면 좋겠어. 그 딱 숨이 넘어가는 순간에는. 그러면은 참 행복하게 살다가 갔다는 느낌을 받을 것 같아.
근데 사실 지금 사는 사람들은 올라가기만 올라가고 우리가 내려가는 거는 배우지 못하잖아.
음, 그지, 그지, 그지.
올라가라고만 하잖아. 어른들이나 누구나. 하지만 내려가라는 것은 가르쳐 주지도 않고 우리가 배워본 맞아.
적도 없고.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 내려가야 할 일이 생긴다면,
진짜 이게 우리가 계속 올라가고만 사회에서 이렇게 말을 해줬잖아. 물론 부정적인, 그러니까 내려가는 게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지. 왜냐면 다시 내려가서 아, 내가 만약에 자만을 하고 있었으면 그거에 대해서 깨닫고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게 되니까. 그래도 나는 부- 내려가는 거는 부정적이라고 <laughs> 생각해. 일단 그냥 무조건 올라가고 싶기만 해. 음.
너의 그냥 꿈은 뭐야?
그냥 꿈. 근데 이게 현실이랑 이게 와, 와 닿으니까 그거는 그냥 꿈과 현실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 <clears throat> 내가 드라마 피디를 하고 싶지만 그거에 따른 요건은 내가 원하는 요건이 아닌 거지. 뭐 계속 몇 달 동안 몇 시간밖에 안 자고 막 일을 해도 뭐 백만 원? 뭐 이렇게 벌고. 근데 나는 그렇게는 살기 싫단 말이야. 현실에 맞춰서 일반 그냥 취사, 뭐지 취업해서 그냥 월급 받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냥 이렇게 하고 싶어. 그게 꿈이야.
입시를 바라보고 있는 감- 감정 좀 힘들지. 그냥 아무래도 힘들 수밖에 없지 않나? 이거를 입시는 입시가 즐거워 이건 아니잖아. 입시할 때는 힘들고 아 그냥 그 때려치고 싶고 아 그냥 막 그런 거 있잖아. 누워서 가만히 누워서 엄마 아빠랑 이렇게 티비를 같이 봐.
응.
근데 그렇게 보면 너무 편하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어. 근데 내가 이렇게 경쟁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경쟁하면서 애들 예민해지고 막 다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우리 나이 때에 어떤 사람 만났을 때, 아, 쟤는 내 입시의 경쟁자야. 이런 생각하게 되고 내가 자신이 좀 나빠지는 것 같고 이걸 어느 쯤에서 해야 되나? 그냥 그런 것 같은데.